간혹 이런 코어가즘을 느끼시는 분들 중에 이거 나 이상한 거 아니야? 나 이거 변태인가? 왜 이러지? 자책하는 분들 있는데요. 오히려 이런 반응을 느끼시는 분들은 내 몸의 감각과 반응이 요렇게 요렇게 잘 살아있구나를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유미의 성세포들 산부인과 전문의 이유미입니다. 제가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오르가즘에 대한 주제를 많이 다뤘는데요. 대부분이 파트너와의 관계 중 혹은 반려가전을 이용한 오르가즘에 대한 정보를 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좀 독특한 오르가즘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운동 중에 느낄 수 있다는 오르가즘, 코어가즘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설마 그런 게 있어? 싶으시겠지만 실제 의학 논문에도 소개가 됐고요. 생리학적으로도 충분히 설명 가능한 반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 운동하면서 발생하는 코어가즘은 왜, 어떻게, 어떤 운동을 통해서 발생하는지 등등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어가즘이 무엇인지 구체적인 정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코어가즘의 어원부터 살펴보자면요. 코어는 복부, 골반저, 척추 주위의 중심 근육을 말하고요. 가즘은 그 오르가즘에서 온 단어, 그 단어 맞습니다. 이 둘의 합성어가 코어가즘인 거고요. 그리고 이 코어가즘은 복근 운동 중에서 복부와 골반저근이 동시에 강하게 수축되면서 성적인 쾌감, 심하면 오르가즘까지 유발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실제로 2011년 미국 인디애나 대학교의 데보라 허버닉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이 총 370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그중 무려 10% 이상의 여성이 운동 중 오르가즘을 경험한 적이 있다고 대답했고, 또 20%는 운동 중 성적인 흥분을 느껴본 적이 있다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참 신기한 게요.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성적인 상상이나 자극 없이 오직 코어 운동만으로 이런 반응을 느꼈다는 건데요. 이러한 연구 결과를 볼 때 코어가즘은 단순한 야리꾸리한 기분이나 감정에서 오는 게 아니라요. 신체 내부에서 실제로 발생할 수 있는 생리적인 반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코어가즘이 잘 발생하는 운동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코어가즘을 경험한 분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한 운동이 따로 있긴 합니다. 그 운동의 종류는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는 복근 크런치, 두 번째는 레그 레이즈, 세 번째는 플랭크 운동이 그것입니다. 복근 크런치는 바닥에 누워서 무릎을 굽힌 채로 복부의 힘으로 상체를 30도 정도 끌어올렸다가 내려오는 동작이고요. 레그 레이즈는 바닥에 누워서 하복부의 힘으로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말합니다. 무릎을 안 접는 게 이게 포인트고요. 또 플랭크 동작 잘 아시죠? 요거는 팔꿈치와 발끝을 바닥에 대고 몸은 일직선으로 만들어서 복부에 힘을 주고 버티는 동작을 말합니다. 이외에도 턱걸이나 cable pulldown 같이 코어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상체 운동도 코어가즘을 느꼈다는 분들에게 많이 언급되는 운동이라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 운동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복부랑 골반저 근육이 동시에 강하게 수축되는 점입니다. 특히 플랭크나 크런치처럼 장시간 복부를 수축하고 집중할 때 일정한 압력과 혈류 흐름, 신경 반응이 겹치면서 오르가즘과 유사한 감각을 느낄 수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또 요가나 필라테스를 하는 도중에도요, 이런 코어가즘을 경험한 분들이 있다는 보고가 있는데요. 이 역시 호흡과 근육의 이완 수축 조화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간혹 이런 코어가즘을 느끼시는 분들 중에 이거 나 이상한 거 아니야? 나 이거 변태인가? 왜 이러지? 자책하는 분들 있는데요. 절대 이상하거나 비정상적인 반응 아니고요. 건강상으로도 문제가 있는 증상은 아닙니다. 이 코어가즘은 복부와 골반저 신경들이 강하게 자극받아서 생기는 정상적인 생리적 반응이고요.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골반저 근육과 질벽 주변 신경이 예민하기 때문에요. 코어 근육 운동으로 인한 이런 자극들이 오르가즘과 비슷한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반응을 느끼시는 분들은 내 몸의 감각과 반응이 요렇게 요렇게 잘 살아있구나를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몸이 예민하거나 반응성이 높지 않은 분들도 코어 운동 중에 코어가즘을 느껴볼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특정 자세와 조건만 맞으면 가능합니다. 오르가즘만을 목적으로 운동한다? 요거는 아닙니다. 운동은 어디까지나 건강한 체력과 심신이 목적이 돼야 하니까요. 다만 코어가즘처럼 운동 중에 짜릿한 느낌을 느낄 수만 있다면 운동 습관을 유지하는 데 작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을 테니까 동기부여 되시라고 지금부터 코어가즘을 유도할 확률을 높이는 몇 가지 운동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복근 수축에 집중을 하면서 복식 호흡을 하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크런치라든지 leg raise, plank처럼 복부와 골반저 근육이 동시에 자극되는 운동을 병행해 보세요. 무리하지 않는 강도로 천천히 긴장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무엇보다도 정확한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힘들다고 대충 하지 마시고 정자세를 유지해 주세요. 이 같은 방법으로 코어 운동을 매일 꾸준히 하시면 특히 여성분들은 코어가즘을 느낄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니까 코어가즘을 느끼고 싶다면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그러면 남성은 코어가즘을 느낄 수 없나요? 라고 흥분하시는 남성분들 분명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비율이 여성보다는 떨어지지만 남성도 가능하긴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코어 강화 근육 운동을 통해서 복부와 골반저 근육이 동시에 강하게 자극될 경우에 남성도 비슷한 느낌의 쾌감이나 흥분 반응을 경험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실제 있었습니다. 특히 남성용 케겔 운동이나 강도 높은 복부 웨이트 트레이닝 중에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남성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은 다소 생경한 오르가즘, 운동 중에 느낀다는 코어가즘에 대한 이모저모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께 흥미로운 정보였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모란역에서 만나요. 다나 다나 산부인과.